안녕하세요. 개구리 서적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소개할 책은 재미꼴깍 창의꿀꺽 세계 창작 동화입니다. 전체 구성은 본책 60권이고 뮤지컬 오디오 CD 2장과 이야기 오디오 CD 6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재미꼴깍 창의꿀꺽 세계 창작 동화는 이름에서 느낄 수 있듯이 너무 재밌고 창의력을 일깨울 수 있는 3세에서 7세까지 볼 수 있는 창작 동화입니다. 자, 그럼 재미꼴깍 창의꿀꺽의 특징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 특징으로 재미꼴깍 창의꿀꺽 창작 동화는 기존 세계 창작 동화들이 2000년대 초반이나 1990년대 나온 세계 창작을 수입해서 나오는데 반해 재미꼴깍 창의꿀꺽 창작 동화는 2008년부터 2012년도에 나온 세계 창작을 수입해서 나온 책입니다. 그래서 최신판 세계 창작이 특징입니다. 두 번째 특징으로 어느 한 나라의 창작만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아프리카 대륙을 제외한 전 대륙의 창작 동화를 보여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조그만 임금님은 일본 창작으로 볼로냐 수상작가 작품이며, 작은 등불은 중국 책으로 중국에서 가장 유명한 동화작가의 책이며, 로지와 수지는 캐나다 작품이며, 우리는 친구니까는 독일 책으로 내용이 따스한 책이며, 농농이는 배가 고파요는 프랑스 작품으로 농농이 시리즈는 프랑스에서 유명한 캐릭터입니다. 세 번째 특징으로 다양한 놀이북이 20% 정도 차지하고 있어서 storybook 위주로 되어 있는데도 아이들이 재미있게 접할 수 있는 창작 동화입니다. 그래서 20개월 때는 책을 좋아했는데 5세쯤 창작을 잘 안 보는 아이들에게 강추합니다. 예를 들면 꼬리꼬리로 라는 책은 끈을 이용한 아이디어가 기발한 책이고, 요리조리 재미난 얼굴 책은 자석을 가지고 우리 아이들의 마음을 표현해 볼 수 있게 되어 있고, 언제나 토토와 함께해요 라는 책은 표정 놀이책으로 아이들이 다양한 표정을 상상할 수 있게 되어 있으며, 빨간 모자의 진짜 이야기 책은 입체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놀이책들이 들어가 있어서 아이들이 많은 상상력과 재미를 붙일 수 있는 책입니다. 세계 창작 동화를 4세에서 6세가 되면 뭘 사줄까 고민을 많이 합니다. 4세 이전에는 사줄 창작 동화가 많은데 이 연령대면 막상 사주려고 하면 마땅한 게 생각이 안 납니다. 그런데 재미꼴깍 창의꿀꺽은 이 연령대의 아이들에게 딱 맞고 창작을 한동안 멀리했던 아이들에게도 적극 추천합니다. 무조건 잘 본다는 건 보장할 수 있는 창작 동화입니다.